안녕하세요. 일본입니다. 오늘은요, 새로 들여온 아이들 한번 분갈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모두들 맛있는 점심 드시면서 한번 구경해 보세요. 아주, 일단은 여기다 이렇게 하고 돌 깔고 돌을 이렇게 깔아주고 수술 좀 넣어주고, 이게 얘가 은관옥 얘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 뿌리가 이렇게 튼실해요. 진짜 좋죠. 이렇게, 아이고 손이 아주 이상하네. 이렇게 해서 이거에다 한번 이렇게 잘 어울리나 이렇게 하고 그냥 좀 적긴 적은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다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속을 집어넣고 꾹꾹이도 해주고 이렇게 해서 화분이 약간 큰 거 했으면 좋겠는데 화분 세트 맞추려고 이걸로 한답니다. 그렇죠? 좀 흙이 뭐라 그럴까, 이거 마사가 참 많이 들어가거든요. 마사를 한번 많이 넣고, 또 이 은관옥 키우는 데서는요 저걸로 쓰더라고요. 예, 저극토하고 마사하고 무슨 영향 좋겠죠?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마사로 하얀 돌로 하니까 뭔지 모르게 좀 그런 것 같아요. 깨끗하긴 한데 이렇게 해서 이게 흙이 깨끗하지가 않아요. 아니 흙이 아니라 마사가 이런 거 이렇게 해서 골라낸답니다. 이렇게 해서 까만 마사가 지저분한 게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좀 안 이뻐서 그런 애들은 골라내고 하얀 돌만 깨끗하게 해야 되는데, 시간상 영상을 찍기 때문에 얘들은 나중에 이거 봐, 이렇게 새카만 돌이죠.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나중에 또 깨끗이 정리해 줘야겠어요. 이렇게. 그래도 보이는 건데, 보이는 건 빼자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완성. 어떠세요? 예쁘죠? 여기는 이게 상처가 상처인지 아니면 여기서 자구가 나오려고 그러는지 좀 자기 몸을 뚫고 나오나 봐요, 자구들이. 그래서 이렇게 이거 봐요. 여기도 몸 뚫고 나왔죠? 여기도 몸이 뚫리려고 하는데 자구 나오는데. 이렇게 해서 하나 완성. 그리고 여기다 놓고 <clears throat> 목이 이상하네. 죄송합니다. 다음에는 뭐를 할까? 이 화분에다가 이렇게 하고, 이건 아니고 여기서 또 왔어. 이거는 재활용하는 돌이랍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거는 왜 여기서 나오지? 이렇게 좀 이 숯을 넣으면은 뭐라 그럴까, 속에 습기 같은 게 안 차는 것 같아요. 깨끗한 것 같아. 이 아이는 이름이 뭐였더라? 이 아이 이름 여기 있다. 이 아이는 핑크엠? 이거 아닌데? 이게 아, 에오니엄 하루나. 하루나. 이 하루나. 이렇게 해서 이 아이를 여기다 한번 심어줘 보려고요. 이름들이 진짜 짓는 사람들은 뭐라 그럴까, 똑같은 거에 이름이 이런 이름 있고 저런 이름 있고. 얘 그전에 이 이름 아니었었는데 그게 뭐지? 저거하고도 좀 닮았네. 저거하고 닮았네 해도 그 아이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. 이렇게 하고 너무 많이 들어갔나? 좀 덜어내고 이렇게 하고 마무리 뚝딱뚝딱. 화분이 적당한 게 없어서 여기다 해주는 게 아니었나? 이거 잘못됐나? 그래도 일단은 여기다 한번 해보자. 화분이 좀, 에오니엄은 좀 큰 화분에 되는 게 낫지 않나 싶은데, 이렇게 해서 이것도 하나 뚝딱. 빨간 화분이라서 이렇게 어울리나 모르겠네. 이렇게 하나 뚝딱. 그리고 이 화분에 얘가 핑크, 에케베리아 핑크 M, 핑크 M이래요. 이렇게 생겨서 예쁘죠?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키울까 하고, 화분이 좀 크긴 큰데 그래도 예쁘게 한번 거기다 해볼까? 이거는 망사 깔고 이거 재활용하기 때문에 이게 이 뿌리들이 묻어있네. 수술 좀 넣고, 수술하니까 손이 새카매지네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정리를 다 해놨는데 그래도 조금 뭐가 있네. 이렇게 하고 영양제를 이 안에다 다 넣어버렸어요. 이렇게 해서 영양제를 여기 이 흙에다가 뭐지? 계란 껍데기하고 칼슘하고 영양제하고 해서 다 섞어서, 그리고 이게 뭐지? 가루로 된 살충제 균제인가? 살충제죠. 벌레니까 충이죠. 했어 이렇게. 오, 얘도 예쁘겠다. 이렇게 해서 꾹꾹꾹꾹 꾹꾹 눌러주고, 이게 뿌리가 약하니까 움직이네. 이렇게 해서 얘도 또 이따가 하나씩 하나씩 돌 골라줘야 되고, 이렇게 해서 어떤가요? 예쁘죠? 얘가 핑크엠. 이름도 얘가 핑크로 물드나? 그래서 핑크엠이라고 그러나? 한엽의 수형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를 너무 기르니까 이렇게 잘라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이름표 꽂아주고, 그래서 또 하나 완성. 이제 뭐를 하지? 이 아이는 창인데 이름을 몰라요. 너무 커가지고 다 잘라서 이렇게 좀 말렸답니다. 근데 밖에 놔두고 뿌리를 내는 것보다 심어주는 게 나은 것 같더라고요. 이 화분에다. 이 화분은 제가 초보 때 <laughs> 이렇게 해서 만들었답니다. <laughs> 화려한 거 좋아해가지고 빨간 꽃을 이렇게 해서 만들었답니다. 여기다 한번 심어줘 봐야지. 근데 밑에 이게 망사가 이렇게 이게 부드러워가지고 좋아요. 이렇게 하고 좀 많이 넣고 이렇게 해서 오! 이렇게 해주고 완전히 큰 화분에 심어놨다가 너무 커가지고 다 밑잎장 띄어내고 조그맣게 키우려고 이렇게. 돌이 지저분한 게 너무 많아.
이렇게 깨끗한 돌은 뭐라 그럴까, 가격이 따블해요. 그래서 몇 개 골라내더라도 이렇게 좀 가격이 저렴한 마사를 사서 이렇게 골라낸답니다. 근데 뭐 가격이 따블이라도 걔들도 까만 게 들어있던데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떠세요? 이렇게 답니다. 얘도 까만 돌은 이따가 걸러낼 거고, 이렇게. 창이 별로 이쁜 게 아니야 얘는. 그게 뭐야, 까만 창이라고 샀는데 안 이쁜 것 같아 별로. 이렇게 하고 다음에는 화분들이 세트가 없어가지고 그냥 모아가지고 하는데, 한국 같으면은 사서 모아놨다가 쓸 텐데 일본까지 가져오려면은 키로수가 규정돼 있어가지고 가지고 오고 싶은 만큼 못 가져온답니다. 그러니 화물칸에 싣는 게 23kg. 그런 23kg 화분이 몇 개나 들어가. 큰 화분은 한 10개나 들어가나? 10개 들어가는지 어쩌는지. 이 아이는 이렇게. 얘는 에케베리아 몬노 에스피네 몬노래요. 그래도 얘가 근데 몬노 같지가 않아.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한번 그랬어. 이 아이도 어디가 앞에지? 달래분. 달래분이 좋더라고요. 얘들이 그 뭐야 빨리 마르기도 하고 사이즈도 적당하고, 이렇게 조그마한 창들 심기에는 창 조그마한 다육이들 심기에는 이게 좋더라고.
위 사이로 들어갔네. 이렇게 해서 얘들이 더 짱짱해지 물들면은 진짜 예쁠 것 같아. 코끝에 핑크색 점들을 찍어놔서. 이렇게 해서 또 하나 완성했답니다. 그리고 이 다음에는 이 화분에 좀 화분이 큰데 이 아이는 뭐냐면 얘도 이렇게 먼로 아이스크림이래요. 이렇게 생겼답니다. 먼로 아이스크림. 화분이 좀 크긴 큰데 얘도 큰 화분에 심으면 좀 커질까? 그래서 약간 화분이 큰 화분에 한번 심어 보려고요. 이 정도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입이 이렇게 각이 졌다 그럴까? 왜 이렇게 뿌리는 이렇게 이제 어린아이 같아요. 이게 여기서 이렇게 5,000원 정도, 세금 포함하면 6,000원 정도. 이런 아이들. 이렇게 해서 보통 잎꽂이에서 키워서 한 1년 키워서 나오나 그런 것도 보통 5, 6,000원씩.
きっかけのセリフに笑って泣けるボーダーラインコメディ。
아, 이쁘다. 얘는 얘 통통한 예쁘겠는데 크면 내년에 예쁜 모습 기대하고.
楽しいならゼロウォン。
오,
食卓トークバラエティにファンチャーミーが登ここでしか聞けないファン・ジョンミンの
이렇게 해서
日本放送改革の来ているファン・ジョンミン出演会。
살짝 엉덩이를 들어서 밑으로 집어넣어야지. 그래야 짱짱하니 잘. 이 손가락 긴 거 줘봐요. 이게 안 돌아오네. <laughs> 야, 손이 왜 이렇게 지저분하지 오늘? 맨손으로 하니까 더 그러네. 손이 겨울에는 진짜 맨손으로 하면 더 손이 까칠까칠해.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완성. 내년에 예쁜 모습으로 변장해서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또 이렇게 해서 분갈이 마치겠습니다. 맛있는 점심 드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아, 참, 얘도 한꺼번에 좀 보여줘야 되는데 한꺼번에는 못 보여주고 이렇게 예쁘게 나오나? 이렇게 이 아이도 이렇게 하고 또 하나는 이 아이도 완성. 이렇게 해서 끝마치겠습니다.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